시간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좀 드릴 말씀이 많았었는데 사실관계 몇 가지만 정리를 해서 시민 여러분과 확인을 하는 차원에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요즘 이재명 시장이 여기 성남시를 호국 보훈의 도시 만든다고 그랬어요. 어제 난 신문입니다. 그런데 성남시에는 보훈의 달이 8월 달입니까? 아니, 정말 확실하게 대답해 주세요. 성남시 보훈의 달이 몇 월 달입니까? 대한민국 보훈의 달하고 성남시 보훈의 달은 다릅니까? 이 성남시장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8월 달에 종북척결 대회를 성남에서 한다고 하니까 도둑이 재발이 저려가지고 자기가 그동안 저질러 놓은 죄까지 있으니까 떨리니까 뭘 했어요? 느닷없이 일어나가지고 8월 달에 보훈 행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꼭지씩 보훈 정책을 시정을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 뭐한 사람이에요? 멀쩡한 성남의 시장이 되어가지고 불과 출근 열흘도 안 하고 말이에요. 내가 숫자로 세어봤어요. 공휴일날, 토요일날, 국경일날 빼니까 5번인가 6번인가 밖에 안 돼. 그래놓고 출근해가지고 한다는 고작 짓거리가 대한민국 1등 도시 성남을 말이야. 천당 밑에 분당이 있는 성남을 말이야. 뭐라고 했어요? 모라토리움 선언했어. 모라토리움 뭐야? 빚 받으러 와야 모라토리움을 선언하다가 지랄을 하시던가 하는 거 아니야? 누구도 돈을 받으러 온 사람이 없어요. 성남시에 돈 내놓으라고 요구한 사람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런데 자기 혼자 원맨쇼를 했어요. 그래서 성남을 이렇게 불명예스럽게 하는데 제가 분통이 터지고 천불이 났지만 제가 새카만 후배가 성남시장이 됐는데 몽니 부리는 것처럼 보일까봐 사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러나 성남 시민들한테는 짜증났습니다. 왜 성남의 시민단체 하나가 제대로 된 게 없고 제대로 비판을 해내지 못하는가 하는 점을 원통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요번에 여기를 오게 됐는데요. 더 한심한 거는 성남시장이 느닷없이 8월 달에 호국 보훈애국자가 돼가지고 호국 보훈 정책을 막 냈다니까 호국안보단체들이 정신없이 박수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박수를.
그리고 거기다 무슨 놈의 감사패, 시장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 그 감사패를 들고 나요. 그러면 거기서 호국안보단체들이 뭐라고 말을 해요? 여보시오 시장, 당신 고맙소. 그런데 말이요, 당신이 통합진보당 종북정당과 손잡은 걸 끊어야 우리가 그것을 믿겠소. 이렇게 말해야 안보단체 대표가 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정신들 차려야 됩니다. 통합진보당을 대한민국 애국안보단체들은 전부 다 종북정당으로 규정했고 그 정당의 해산을 위해서 전 국민의 상대로 서명을 받고 있는데 성남시 호국 안보단체들은 박수치고 쫓아다니면서 말이야, 감사패나 들고 다니고 말이야. 이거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말 했다고 또 말이야 섭섭하다고 할지 몰라요. 그러나 정신들 차려야 됩니다. 정말 호국 안보단체들은 이재명 시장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5만 원을 올려줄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적으로 돌리고 있는 저 종북정당과 연대한 것을 당장 끊으라고 말이야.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래서 제가 어저께 경향신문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 왜 이재명 시장이 종북 세력입니까?
아우 다리 아파 씨.
그래서 난 종북 세력이라고 한 적 없다. 그러나 이재명 시장이 분명히 종북 세력과 정책 연대를 했어요. 종북 세력과 정책 연대를 하면 종북 세력으로 보는 것이 무리가 아니지 않아요.
맞습니다.
이재명 시장이 공식적으로 종북정당 통합진보당과 연대의 고리를 끊을 때까지 종북 세력으로 의심에 마땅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맞지 않아요? 그리고 또 더 기가 막힌 건 말이에요. 오늘 요 현수막이 몇 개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 현수막은 종북 세력과 연대한 이명박 시장을 심판하자 이렇게 됐어요. 이재명을 제가 심판하자고 했지 이재명을 종북이라고 말한 바 없어요. 내가 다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선관위에 물어봤어. 이제 종북과 종북 세력과 연대한 건 맞고 이 사람을 심판을 해서 연대를 했는데 이 사람이 종북 세력인가 아닌가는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 말이야.
이 확인을 하자고 오늘 딱 써붙였더니 다 떼어갔어요. 그런데 제가 최인식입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기 내가 CCTV가 다 있는 데다 달아놨어요. 몇 시에 어디서 어떤 차를 대놓고 뛰어갔는지를 다 조사할 거예요. 대한민국 경찰이 뭐 핫바지가 아니잖아요. 대낮에 현수막을 절취해 갔어요. 이것을 수사할 겁니다.
하세요.
그리고요, 그러기 위해서 긴급동의를 하나 말씀드리고, 이재명 시장이 뭐라고 했느냐면 이 떼어간 현수막에 대한 구호는 아무리 급해도 우리 힘차게 애국의 함성과 태극기를 드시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종북 세력과 연대한 함께합니다. 모두 다 종북 세력과 연대한 이재명을 심판하자! 이재명을 심판하자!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됩니다. 이재명. 그러면 앞으로는 종북과 연대한 이재명 심판 대회를 매일 이 자리에서 한 번씩 열고자 하는데 그 제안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환영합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2,000명 정도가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한 분씩 더 모시고 오면 4,000명이 되는 것이고 세 분씩만 모시고 오면 한 10,000명 될 수가 있어요. 제가 한 2,000명을 모시고 올 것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 자리에서 매일 매월 우리가 이재명 시장이 종북 세력과 손을 끊을 때까지 매월 애국시민대회를 여기서 한다는 것을 우리 여러분 함성으로 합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긴급 동의를 합니다. 자, 얼마나 성남의 종북이 심각합니까? 자, 이재명 시장이 종북과 연대했어. 그 연대가 뭐냐? 종북을, 자기는 종북이 긴지 아닌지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종북전과가 간첩전과는 없으니까. 저는 드러난 바가 없는데 그 사람이 종북인지 아닌지는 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좀 봐야 되겠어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하는 짓을 보니까. 간첩은 간첩이라고 주민등록증에 쓰여있지 않습니다. 이마에도 쓰여있지 않아요. 간첩은 하는 짓을 보면 간첩이면 간첩인 거예요. 우리가 하는 짓을 보고 잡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재명 시장을 심판하는 대회를 매월 한 번씩 여기서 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이재명 심판 이 추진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국민행동본부 혼자 하면 잘 안 돼. 국민행동본부가 돈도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혜자 부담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이 열불나서 암 걸려서 죽으면 얼마나 억울해요. 약값 쓴다 생각하고. 교회 가시면 11조 내잖아요. 11조. 하늘나라 가기 위해서 11조 내죠. 내가 살아있는 내 자식이 살고 있는 이 땅의 적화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애국 11조를 내자 이 말이에요. 기분 나빠요? 나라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옆에 보면 서명을 받고 있는데 종북척결 국민행동 가입 신청이야. 아무것도 묻지도 않아요. 주소도 안 묻습니다. 이름하고 전화번호 연락처만 받습니다. 여기다 적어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 성금함이 있어요. 우리가 이 대회를 하는 거 전부 다 성금으로 합니다. 회비, 애국회비로 합니다. 이거 누가 냈느냐고 세금 10원도 안 냈어요. 성남에서 돈 10원도 안 냈습니다. 이거 우리가 다 애국 회비를 내서 하는 거예요. 가시다 저 애국 후원함에다가 다음 대회에 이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애국 집회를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종북척결 국민행동 성남의 국민행동.